자, 이번 시간 저희 펄어비스 살펴봅니다. 펄어비스 오늘 좀 큰 폭의 하락을 기록을 한 모습이고요. 단기적인 흐름을 좀 보시게 되면은 일단 뭐 쌍봉 형성하고 하락 쌍봉으로 뭐 원봉보다 투봉이 아무래도 고가 기준 좀 낮게 형성이 됐던 모습이었고요. 당시 이제 고점에서 고착화되어 있는 박스권 구간 22평 이탈하면서 라인을 내줄 수밖에 없었고, 뭐 어제 같은 경우 이제 반등이 좀 나왔지만 오늘은 그걸 또 잡아먹는 하락 장악세를 형성했습니다. 자, 이로 인해서 기존에 갭 띄우면서 형성했던 이 창 구간을 사실상 터치를 한 채로 마감이 되었고요. 완전히 메꾸는 모습까지는 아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정 폭의 큰 하락을 좀 기록했습니다. 자, 관련해가지고 앞으로 대응법이 좀 중요할 것 같은데요. 앞으로 대응 어떻게 이어가면 좋을지 살펴보도록 하겠고, 또 기업 이슈도 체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기업 이슈 먼저 보겠습니다. 자, 종목명 펄어비스입니다. 게임 소프트웨어의 개발과 퍼블리싱 사업을 영위하는 기업이다 라는 내용 나와 있습니다. 10년도 처음 설립이 되었는데 아무래도 게임 기업이다 보니 굉장히 큰 폭의 성장을 좀 이어왔고요. 17년도 상장에 성공했습니다. 자, 현재 매출액은 5천억 가까이 나오고 있고 시총은 그 10배에 해당하는 수준을 기록합니다. 자, 현재 이슈되는 부분들, 검은 사막 모바일, 이거에 대한 기대감도 어느 정도 있었고요. 뭐 이게 출시 연기된다라는 내용도 있었습니다. 게임스컴 2021 참가 확정한 펄어비스 뭐 이런 내용도 있었죠. 자, 솔직히 뭐 게임에 대해서는 잘 알지는 못합니다만 중국 게임 시장 뭐 이런 부분으로 강한 이슈를 받기도 했는데, 또 중국에서 이제 게임 규제 가능성 뭐 이런 내용이 또 악재로 반영이 되고도 있습니다. 이 중국 시장은 참 알다가도 모를 그런 시장인데요. 양날의 검이죠. 이 검을 잘 사용을 하면 굉장히 큰 득이 되겠지만 잘못 사용하면 큰 독이 되는 그런 시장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주가가 밀렸습니다. 자, 그럼 앞으로 완전히 끝나는 것인가, 대응 어떻게 이어가면 좋을까 라는 부분 한번 체크해 볼 텐데요. 오늘 게임 종목들이 거의 다 밀렸습니다. 뭐 카카오도 밀렸고 많이 밀렸는데, 기존 뭐 추세를 보게 되면 비교적 안정권 속에서 주가를 이어오던 흐름이었기 때문에 오늘은 다소 이례적인 하락이었고요. 또 바닥권에서 이제 turnaround 하는 만두바닥세도 형성을 한 모습인데 어쨌든 간 결과론적으로 오늘 장기 이평 배열 라인을 회복 마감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관망을 좀 유지를 해주시는 게 좋겠고요. 진짜 안정적으로 접근을 좀 이어가려면 이 종목이 어쨌든 뭐 7만원대를 기록하고 있고 단순 소형 종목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좀 안정스럽게 이어가신다면 60분봉 기준 62평을 회복 마감을 해줄 때 그때 접근을 해주시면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당장은 72,500 정도 회복이 중요하겠고요. 그리고 순차적으로 진짜 안정권에 들려면 62평 돌파 마감 나와야 된다 라는 말씀드립니다. 그 전까지는 접근 자제를 좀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좋은 결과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고요. 저는 또 특이사항 나오면 다시 한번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